헌신적인 아내로 삼십 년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저를 두고 젊은 상간녀와 바람이 났더군요. 제게 이혼을 요구하며 가진 모든 재산을 빼돌렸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모른 채 그저 바보처럼 모든 것을 잃고 울기만 했습니다. 하지만 하늘이 제 편이었을까요? 우연히 알게 된 남편의 비밀이 저에게 절호의 기회를 주었습니다. 남편과 상간녀는 저를 완벽하게 속였습니다. 이혼 후 모든 재산을 상간녀에게 옮겨놓은 뒤 저에게는 단 한 푼도 줄 수 없다며 빈털터리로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제가 망연자실한 틈을 타 결혼 준비를 서둘렀습니다. 하지만 우연히 남편의 통화 내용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는 상간녀에게 모든 재산을 명의만 옮겼을 뿐 그 돈으로 더 큰 사업을 벌이고 있었고 결혼 후에는 상간녀를 버릴 계획까지 세우고 있었습니다. 순간 머릿속에 번개처럼 아이디어가 스쳐 지나갔습니다. 저는 법무법인을 찾아갔고 남편 몰래 상간녀의 명의로 된 모든 재산에 대한 권리를 확보했습니다. 남편은 제가 모든 것을 포기했다고 믿고 상간녀와 함께 승리의 만찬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깜짝 선물을 준비했다며 그들 앞에 나타났습니다. 상간녀의 모든 재산을 불우이웃 돕기 성금으로 기부했다는 서류를 내밀었습니다. 남편과 상간녀는 처음엔 어이가 없다는 듯 웃었습니다. 하지만 이내 그들의 얼굴은 경악으로 물들었습니다. 제가 기부한 것은 단순히 재산이 아닌 그 재산으로 인해 발생한 남편의 모든 사업 부채와 세금까지 포함되어 있었던 겁니다. 그들은 순식간에 빚더미에 앉게 되었고 저는 깔끔하게 이혼하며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얼굴에 떠오른 절망을 보며 저는 생애 가장 시원한 복수를 성공했습니다. 제 복수가 끝난 뒤 남편과 상간녀는 서로에게 책임을 전가하며 비참한 파멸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저를 향한 그들의 조롱은 결국 그들의 삶을 무너뜨렸고 저는 그 모든 것을 뒤로한 채 새로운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